지금 조종기에서 손 떼고 있는데 이 정도로 hovering을 잘 유지를 해주고 있어요. 디테일 보세요. 오, 엄청 이쁩니다. 실내에서 헬기를 날린다라는 것 자체가 거의 말도 안 되는 거였거든요. 아, 진짜 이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아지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알씨에러에서 새로 출시한 C 일삼팔입니다. 미국의 텍스트론 에비에이션 산하 벨 헬리콥터에서 개발한 단발 터보샤프트 헬리콥터로 천구백육십이 년 십이월 팔일에 초도 비행을 했고 천구백육십칠 년 민수시장 출시 이후에 칠천 대 이상 생산 판매된 헬리콥터 가문의 베스트셀러예요. 정말 제가 좋아하는 헬기인데요. 단발 고정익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기체가 세스나 일칠이 시리즈라고 하면 단발 회전익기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기체는 바로 이 벨 이공육 시리즈입니다. 언박싱을 하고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구성입니다. 우선 헬기 본체가 여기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이뻐요. 제가 특히 벨 이공육 시리즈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거보다 훨씬 큰 벨 사오공급 무게가 한 일 점 삼 킬로그램 되는 굉장히 큰 헬기가 있는데 그거 갖고 싶은데 너무 비싸가지고 그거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우선 이렇게 헬기 본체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디테일은 이래요. 하단에 여기 배터리가 있어서 저는 배터리 세 개짜리로 구입을 했고, 조종기 들어가 있고, 여분의 프로펠러 충전 케이블하고 드라이버, 그리고 이런 나사 푸는 게 있습니다. C타입 케이블이라서 핸드폰 충전기로 하시면 됩니다. 모델명은 C 일삼팔 일 대 삼십삼 스케일로 색상은 두 가지가 출시되어 있는데 블루와 레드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빨간색을 굉장히 좋아해서 이걸로 구입을 했습니다. 가격은 one 배터리 기준으로 오십오 불, 칠만 원 정도 하고요. 디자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이고요. 왼쪽 측면. 와, 장난 아닙니다.
뒤에서 봤을 때, 오른쪽 측면, 위에서 봤을 때, 아래에서 봤을 때의 모습입니다. 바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삼백십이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로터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높이는 백일 밀리미터 정도, 최대 조종거리는 팔십에서 한 백 미터 정도 되고요. 무게는 구십오 그램 정도입니다. 배터리는 밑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빼시면 모듈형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백오십 밀리암페어고 이 배터리 하나 가지고 십이 분 정도 비행이 가능합니다. 완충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대략 오십 분 정도인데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 않으니까 요게 보통 한 삼, 사십 분이면 되는 것 같아요. C타입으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은 벨 이공육 모델을 정말 잘 재현했어요. 스케일 장르 작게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최근 알씨 에라에서 입문용 헬기들의 디테일하고 만듦새가 꽤 좋게 잘 나오고 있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바디를 포함한 tail rod, 프로펠러, 로터 등은 모두 플라스틱이고요. 메인 로터하고 tail rod 이쪽은 아쉽지만 디씨 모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브러시리스 모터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기는 합니다. 육축 자이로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 하방에 고도유지 센서가 있어서 헬기의 수평과 고도를 알아서 잡아줍니다. 초보자들도 쉽게 헬기에 입문하게 해주는데 무게가 구십오 그램 정도 나가기 때문에 센 바람에서 야외 비행은 좀 어렵고 산들바람 정도는 헬기의 속도를 이 단계, 삼 단계로 올리게 되면 야외 비행도 가능합니다. 조종기는 모드 이가 있고 기존 모드 일도 변동이 가능합니다. 바인딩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전원을 켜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깜빡깜빡해요. 조종기에 전원을 올려줍니다. 그럼 깜빡깜빡거리는데 이때 스로틀을 위로 올렸다가 내려주게 되면 삑! 이러면서 이런 소리가 나요. 처음에는 자이로 보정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일곱 시 방향으로 각각 이렇게 됩니다. 로터를 돌릴 때는 여기 일곱 시하고 다섯 시 방향으로, 다시 끌 때는 조종기를 한번 봐드릴게요. 여기서는 자동 이륙 버튼과 자동 착륙이고요. 조종기의 속도를 이런 식으로 바꾸실 수가 있어요. 야외에 나가셨을 때는 여기 삼 단계로 하시면 되고요. trimming 버튼이에요. 만약에 헬기가 이륙을 했는데 자꾸 앞으로 간다 그러면 얘를 하나 고정될 때까지 해주고, 얘가 오른쪽으로 간다 그러면 반대로 왼쪽으로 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이런 것들은 거의 신경 안 써주셔도 됩니다.
총평을 하면 전반적으로 만듦새와 호버링 상태도 좋고 재미있게 실내 실외에서 가지고 놀기도 괜찮습니다. 실제 헬기의 디자인을 제대로 반영해서 책상 등에 올려두어도 괜찮고요. 실내 실외에서 비행을 쉽게 할 수 있다는 점이 괜찮았어요. 단 헬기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들은 야외에서 비행 공간이 충분한 지역에서 조종에 익숙해지는 것이 좋고, 이후에 정말 익숙해진 다음에 실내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헬기의 메인과 테일 모터가 일반 디씨 모터라서 연속 비행을 뭐 예를 들면 뭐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막 이렇게 연속으로 할 경우에는 모터 수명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한두 팩 정도 날리고 시간이 지난 후에 모터에 열이 식은 후에 비행을 하는 게 오래 가지고 놀 수 있는 팁입니다. 연속으로 계속 비행하다 보면 결국은 모터 수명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저렴한 가격에 디테일한 디자인의 헬기를 소장하고 싶은 분들은 하나 정도 구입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참고로 벨 이공육, 플라이윙에서 나온 벨 이공육 브이쓰리 한 사오공급 되는데 나중에는 여유가 생기면 그 비행기도 한번 제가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비행기 무게가 한 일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웠고요. 비행도 잘 됐고 실내에서 가지고 놀기 굉장히 재밌었던 제품이었습니다. 특히 디자인이, 디테일이 굉장히 잘 나와서 그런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